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예배자 찬양할게요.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말씀 들으면 지혜 주시고 기도할 때 천사가 찾아와 찬양하며 미운 마음 사라져요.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나의 마음에 복음 담기니 나의 손에 응답을 주시고 입술에 찬양 주셔요. 어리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예배를 통해 주시는 언약과 비전 가지고 전 세계 복음 전할 꿈꾸는 행복한 예배자 될래요. 모든 민족 열방 땅 끝까지 모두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말씀 들으면 지혜 주시고 기도할 때 천사가 찾아와 찬양하며 미운 마음 사라져요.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나의 마음에 복음 담기니 나의 손에 응답을 주시고 입술에 찬양 주셔요. 어리지만 하나님 사랑하는 나는 예배자, 예배를 통해 주시는 언약과 비전 가지고 전 세계 복음 전할 꿈꾸는 행복한 예배자 될래요. 모든 민족 열방 땅 끝까지 모두 하나님 사랑해요.
자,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 찬양해요. 네, 말씀 위에 서리라 찬양할게요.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성령 파워. 내게 주신 말씀 꼭꼭 잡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요. 말씀은 살아서 내 맘속에 내 삶 속에 함께해요. 거친 바다야 잔잔하라 잔잔하라. 말씀 안에 말씀은 살아서 내 맘속에 내 삶 속에 함께해요. 말씀 위에 말씀 위에 말씀 위에 서리라. 나는 주의 말씀 주의 말씀 말씀 위에 서리라. 바다야 잔잔하라 나사로야 일어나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라. 주님 말씀하셨네. 내게 주신 말씀 꼭꼭 잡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요. 말씀은 살아서 내 맘속에 내 삶 속에 함께해요. 거친 바다야 잔잔하라 잔잔하라. 말씀 안에 말씀은 살아서 내 맘속에 내 삶 속에 함께해요. 말씀 위에 말씀 위에 말씀 위에 서리라. 나는 주의 말씀 주의 말씀 말씀 위에 서리라. 바다야 잔잔하라 나사로야 일어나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라. 주님 말씀하셨네. 말씀 위에 말씀 위에 그 말씀 위에 서리라. 나는 주의 말씀 주의 말씀 말씀 위에 서리라. 말씀 위에 말씀 위에 그 말씀 위에 서리라. 나는 주의 말씀 주의 말씀 말씀 위에 서리라. 말씀 위에 서리라. 말씀 위에 서리라.
이 찬양이 좀 어렵습니다. 네, 이 찬양이 좀 어려워요. 어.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많이 왔네요. 시원이도 왔네. 시원아, 이 주 만이야. 맞지? 이 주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자, 영적군사반? 영적군사반 찬양하고 있지요? 어? 찬양하고 있지요? 찬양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에요. 어. 소통하는 시간이에요. 지안아, 특별히 니는 찬양을 해야 돼. 알았지? 자, 다음 찬양은 어, 우리의 현주소입니다. 현주소. With 임마누엘 Oneness. 우리의 현주소입니다. 위오! 위오 찬양할게요. 제가 지금 앉아서 찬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위오 찬양할게요. 위오송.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Oneness 모든 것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찬양해요. 위오위오 with 임마누엘 oneness 함께 하심 항상 누려요. 위오위오 with 임마누엘 oneness 그 속에서 모든 답 찾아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Oneness 모든 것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찬양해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함께하심 항상 누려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그 속에서 모든 답 찾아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함께하심 항상 누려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그 속에서 모든 답 찾아요. 내게 부족함 없어요.
우리 승아가요, 이번 주는 남자 렘넌트들 나와서 찬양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남자 렘넌트들, 그것도 찬양곡도 저한테 얘기해 줬어요. 위오성. 우리 남자 렘넌트 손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 남자, 남자, 우리 초등부 남자 렘넌트 손 한번 들어봅시다. 손 한번, 아니 얼굴 보고, 선생님 얼굴 보고 손 좀 들어보세요. 선생님 얼굴 보고. 없어요. 다 그러면 여자 렘넌트예요. 어, 효찬이. 또 저기 우리 승아가 강사무엘을 꼭 집어줬거든. <laughs> 자, 남자 렘넌트들 나옵시다. 나옵시다. 우리의 현주소 위호성 한번 합시다. 빨리 나오세요. 다 여자 렘넌트예요. 자, 주아도 나오고 지안이 나오고 시원이, 시원이 시원하게 빨리 나와 있어. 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두와 함께 하시는 우리 초등부 남자 렘넌트입니다. 자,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키 조금 작은 친구들 앞으로. 사무엘, 지안이, 거기서 조금 작은 친구 하나 더. 큰 척하지 말고 빨리 앞으로. <laughs> 빨리 앞으로. 그런 승아가 제일 앞으로.
됐지? 칠판에 기대지 말고. 지안아, 너 그런 거 아니, 너 그런 애 아닌 줄 알거든, 쌤이. 어, 앞으로 오세요. 자, 위어송 찬양합니다. 일 절만 할게. 이 절까지는 내가 너희들한테 너무 가혹행위를 주는 것 같아갖고. 손! 허리 손! 허리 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Oneness 모든 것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찬양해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함께 하실 항상 누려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그 속에서 모든 답 찾아요.
이 절도 합니다. 너무 못해서 이 절도 할 거예요. 못하면 한 번 더 합니다. 이거 끝나고 한 번 더 해요. 빨리 해. 저기 율동집 친구들 쳐다보고.
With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Oneness 모든 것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찬양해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함께 하실 항상 누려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그 속에서 모든 답 찾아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함께 하실 항상 누려요. We are you with Emmanuel, oneness 그 속에서 모든 답 찾아요.
내게 부족함 없어요.
내게 부족함 없어요.
우리 부족함이 없는 렘넌트 많이 발전했죠? 네. 차렷 경례 수고했어요. 승아한테 제가 너밖에 올라오는 친구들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많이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율동팀 그대로 자리에 앉아주세요. 나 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혹시 들어오시면서 악보 받아오셨나요? 내 안에. 제가 유일하게 어, 찬양 악보를 안 보고 찬양하는 곡이 이 곡이에요. 예. 악보를 안 보고 찬양하는 곡이 이 곡이에요. 제가요, 지난주에 누구한테 제가 이십사가 안 된대요. 어, 기분은 조금 나빴지만은 제가 하나님 음성으로 듣기로 했습니다. 삼구삼으로 이삼, 이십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그래서 제가 아까 율동할 때 우리 앉아서 찬양을 했잖아요. 지금 이 시간은 일어나서 같이 이 내 안에 찬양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 주세요. 기도는 응답보다 하나님과 소통을 누리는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우리 내 안에, 자, 여기 악보도, 여기 가사도 띄워줄 거예요. 자, 나는 악보 보고 찬양하고 싶다 하면 악보를 들어주시고, 어, 리듬을 안다 그러면은 이 가사만 보고 하면 됩니다. 동시에 같이 띄워줍니다. 자, 우리 내 안에 기도하면서, 자, 믿음 고백하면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도록 할게요. 내 안에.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이삼칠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이삼칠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